아, let's go?
민수 목소리 출연하는 거야? 민수 노래 부르는 거 녹화되는 거야?
뭐야 이거?
민수 이제부터 녹화한대.
저 모노.
푸시.
아, 푸시.
아이, 너 영어 못 읽지?
어.
아이, 아이, 돌겠네.
저 푸시가 프리시, 프리스잖아. 프리스. 프리스. 프리스.
그럼 나도 너 푸시해봐도 돼?
프리스스. 난 잘생겨서.
정글 차이 씨.
너 목소리 나와도 되는 거야?
저기는 롤을 하고 계셔. 상관없다. 재밌으면 그만이야.
우리 정글 한 번도 안 올 때 상대 정글
오!
어.
죽을
금색 대가리다. 금색 대가리.
심지어 정글 볼베라서.
야, 저거 따서 팔면 얼마냐?
뚫었나 마동석. 마동석 짝퉁 그냥 씨 버거형. 너 일로 와. 어, 너 대갈빵 내꺼.
저거 여기. 저거 여기. 머리 말고 몸을 가져갔는데?
대갈. 뭐야, 대갈빵 너꺼.
아이고 헐.
내 건 몸뚱아리. 산나비. 산나비가 맞지? 산나비겠냐? 니 대가리. 니 대가리 산다. 대가리. 일로 와. 나 대사 다 죽겠다. <laughs> 오, 그렇대, 그렇대. 원하는 게 뭐야? 니 대갈빵. 연아, 너 그거 팔면은 얼마냐?
와.
보상?
버리자.
보상? 오, 니 돈? 오!
버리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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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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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아니, 돈! 어! 어! 이 망할 놈 새끼, 이거. 주인공은 인간도 아니야.
준장에서 돈 많지 않아?
돈 없어, 이제. 이제 퇴역군인 아니야?
어이구. 민혁아, 다시 직거려볼래?
오, 야. 야, 미안하다.
다시 직거려볼래?
미안하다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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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래, 아니, 이제 준장님도 아니잖아. 워커잖아, 워커.
아, 다시 직거려볼래? 다시 직거려볼래?
준장님 사람이잖아.
하나하나 부수고 올라오셨,
준장님은 사랑입니다. 하하.
하나하나 부수고 올라오셨네.
어, 야, 너 뭐야? 너 개새끼 뭐야? 신고하고 있지? 씨발새끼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확인 절차.
일로 와봐, 너. 일로 와. 어? 너 싸봐, 임마, 새끼야.
또,
어? 어? 쏘래니까 저거 왜 쏘질 않아, 저거. 여보세요. 거기 짜장면집이죠? 어, 뭐야. <laughs> 전화를 받는 게 아니었네?
안 끊는 거야, 민혁아.
아니, 짜장면 먹을라 했지.
남자친구
이게 끌려?
닮은 석상 두 개.
마, 너 일로 와. 어. <laughs> 맞는 듯. 어, 욕했어. 어, 마상. 어, 상처받았어.
우리 상처를 내주자.
어, 우린 상처를 내주자. 아, 상처 줄게. 어, 뭐야, 숨기는 거 있었어? 나 몰랐는데. 어, 숨겨? 어? 어?
아이가.
어? 아, 이 새끼들 이거 비밀 변기 숨겨놨네. 아, 이건 난 변기, 비밀 변기의 힘을 보여줄게, 내가.
근데 저 머리 약간 갖고 싶어. 연기 하나 못한다고 존나 뭐라네. 기억났다. 얘 이름 강선이다.
강철 손잡이. 손잡이? 근데 얘네는 나중에 자식 날 있지 않을까?
응. 아니, 이제 없어.
그런가?
어.
응, 개쉬워. 응, 개쉬워.
홀드 꾹 눌러.
응, 니 뚝배기 내 거야 이제. 일로 와. 응, 내 거야. 자꾸 때려. 나 한 대만 더 때리면.